네, 뭐라고요?
간단한 작업이지만.
<laughs> 아니, 저기 선생님?
네? 네?
여기 현장에서 이렇게 목욕을 하고 그러세요?
아, 예. 아우, 너무.
지민이 맘마 먹어? 응? 맘마 먹어? 응? 아빠 줄 거야? 음, 맛있게 먹어. 미 빠빠.
안녕하십니까. 지에스아이철거 대표 고광수입니다. 저는 지금 철거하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폐기물 일이 아니라 철거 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인천 주안에 일요일날 견적을 받던 곳인데요. 어, 여섯 평짜리 호프집이고 내용도 좀 간단한 작업이라서 뭐 살릴 걸 웬만해서 다 살리는 작업이라서 아마 오전 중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. 사람도 많이 필요하지 않고 저랑 형님이랑 둘이서 그렇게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어제도 인테리어 견적 보고 왔는데 발주자분께서 인테리어 컨셉이나 색상, 뭐 본인이 원하는 그런 스타일 같은 거를 정해놓지 않으셔서 상담하는데 좀 애로가 있었습니다. 그런 거야 저희가 추천드리고 디자인을 잡아드리면 되는데, 그거보다 더 큰 문제는 아예 예산조차 정하지 않으셨더라고요.
이거 안 돼!
또 이제 투자자가 따로 있고 또 운영하시는 분들이 따로 있는 또 그런 사업주분이라서 이제 투자자 실제로 인테리어 비용에 투자비를 내는 투자자분이랑 예산을 좀 얘기를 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그 금액 안에서 어떻게 인테리어를 할지를 협의를 해야 되는데, 실제로 가게 영업하시는 분이랑 미팅을 하다 보니 견적서가 올바르게, 올바르게 나올 것 같지는 않네요. 그래서 일단 대충이라도 예산부터 결정을 해주셔야 저희가 공사 범위를 최소한으로 하든지 아니면 마감재를 선택하든지 추천을 해드리든지 그런 걸 해드릴 수가 있을 텐데, 다음번에 다시 미팅을 하기로 했습니다. 네. 인테리어 하실 때는 일반 소비자분들이 최대 예산, 네, 최대 쓸 수 있는 예산을 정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인테리어 하는데, 뭐 식당 인테리어를 하는데 내가 지금 인테리어를 쓸 돈이 한 오천만 원 있다.
근데 뭐 오천만 원 있다고 그 오천만 원을 맞춰서 뭐 견적을 짜, 짜는 건 아니고요. 그거를 설정을 해주셔야 그 이하로 어, 최대한 저렴하게 나올 수 있, 있게끔 뭐 마감재를 선택한다든지 공사 범위를 최소한 축소한다든지 이제 그런 거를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예산 자체도 뭐 천만 원을 쓸지 이천만 원 쓸지 아니면 뭐 오백만 원 쓸지 아무것도 정해져 있지가 않으면 사실 견적을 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인테리어 혹시라도 계약하고 계신 분들은 이 점 참고하셔갖고 견적 보러 온 업자한테 최대 예산, 예, 최대 예산을 알려주시고, 최대 예산이 뭐 오천만 원인데 나는 한 삼천만 원 이하로 공사를 하고 싶다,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든지, 이런 식으로 결정을 해주시고 말씀을 해주시면 어, 그 금액 이하에서 최대한 저렴하게 할 수 있는, 그리고 저렴하고 깔끔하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-, 뭐 방법들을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. 음. 마감재 상태, 뭐 마감재에 따라서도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네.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. 이거 먼저 할 거예요? 안녕하세요.
차를 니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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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대.
어.
나도 바로 그냥 놔두고 야 이거.
이거 갖고 갈 거죠, 휴지? 바로 버릴 거예요?
지랄하고? 차 빠졌네.
형님, 통장에 지금 얼마 있으세요? 백이십 원? 그래갖고 지금 저희 돈 없어갖고 음료수도 세 명인데 두 개로 나눠 먹고, 그죠?
네, 두 잔 마시고 있습니다. 두 개로 지금 나눠 먹고 있어요. 이렇게.
그러니까. 아, 너무 힘듭니다.
너무 가난한 것 같습니다.
아, 통장에 돈이 없어서.
네, 소금 돈이 없어서 저희는 다
자, 선생님, 오늘 현장 어떠신가요?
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렇습니다. <laughs> 똥이 너무 많습니다.
자, 자, 이게, 아, 보시면, 아, 이게 구수한 냄새가 나는데, 이게 보시면 다 쥐똥이에요, 쥐똥. 으아.
그냥 자주 쳐도 돼, 볼리 쳐도 돼, 볼리. 볼리 쳐도 돼. 그냥 콩, 콩놀이, 콩놀이. 아,
저기다가 저거, 저 양상추 같은 거 심으면 잘하겠는데, 어, 저기다가 좋은 비료가 돼서.
그렇죠. 기회가 너무 많아요.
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벽면, 뭐 천장 이런 거는 다 살려놓고요. 여기 안에 주방에 있는 여기, 여기 나눠져, 이렇게 나눠져 있던 벽체만 이렇게 최대한 손상 안 가게 철거하고 있습니다. 요거 철거하고 이제 요 앞에 데크 있거든요. 데크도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. 이게 다 막 들뜨고 상태가 안 좋아서 요 앞에 있는 데크까지 철거하면 네, 오늘 작업은 끝납니다. 네, 뭐라고요?
간단한 작업이지만 어렵습니다. <laughs>
아니 저기 선생님?
네? 네?
여기 현장에서 이렇게 목욕을 하고 그러세요?
아, 예. 아우, 너무 <laughs> 샤워했어요. 아, 네, 더워서 쥐똥이 여기 딱 맞은 것 같아요.
아, 예. 더워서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자, 쥐똥 묻은 네, 머리, 머리를 감고 있습니다.
몽키, 아, 몽키, 아,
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.
몽키 매직. 아, 몽키, 아, 몽키, 아, 몽키 매직.
<laughs> 그래갖고 조회수 백만 나오겠습니다!
안 나오고, 진짜 알아, 진짜.
이렇게 철거 끝났습니다. 어, 벽면이랑 나머지 부분은 네, 그대로 살려달라고 하셔갖고 여기 지금 벽체 서 있던 부분 네, 이렇게 없애고 저 뒤에 벽도 일단 놔둬달라고 해서 아, 너무 지저분해서 뭐 작업도 간단하고 해서 지금 청소를 깨끗이 해드리고 있습니다. 형님, 오늘 현장 어떠셨습니까?
네. 더럽습니다. 아유.
<laughs> 철거가 일이 아니라 청소가 일이네요. 청소가 일.
네, 청소.
<laughs>
근데 청소를 마무리 잘해줘야지 고객은 좋아해요.
그렇죠. 아, 역시. 철거 지금 몇 년 따라다니셨죠?
삼 년입니다. 아, 근데 쉽지가 않네요. 저는 청소 너무 힘들어요.
아니, 삼 년을 이렇게 같이 따라다니셨다는데 형님은 통장 잔고에 백이십 원이 있다고 하는데.
불안.
<laughs> 이렇게 폐기물과 고물, 네, 또 형님 차에다 이렇게 실어서 이제 건축주분, 네, 의뢰, 의뢰를 주신 발주자분한테 네, 확인 맡을 겁니다. 형님, 오늘 현장 어떠셨나요? <laughs> 아, 오늘 현장 너무 힘들어서, 아니, 철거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네. <laughs> 그런 고민이 되네요. 네.
너무 힘들어.
너무 힘들어요?
너무 힘들었다고?
아, 이거 계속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아, 어? 오늘 이 정도, 이 정도 현장 계속 돌리면, 아, 철거하기 힘들 것 같아요. 농담이고요. 네, 뭐, 오늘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 정도 됐는데 너무 간단한 일이라서 그냥 휴식 겸 휴식한다 생각하고 왔습니다. 이제 또 끝난 거 아니고요. 또 에어컨 실외기 한두 개 또 뜯은 거 실으러 가야 되고, 이제 폐기물 실은 거 처리하고, 네, 그러고 이제 또 고물 정리하고, 또 가서 또 편, 영상 편집해야 되겠네요. 네, 아, 진짜 할 게 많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똥똥해. 엄마 곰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히쭉 히쭉 잘한다.